AI 열풍 때문에 지금 전력 수요가 폭발하고 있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원자력 회사 오클로를 알아보겠습니다.
와, 보세요. 지난 1년 동안 주가가 900%나 뛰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AI가 크려면 진짜 어마어마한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바로 여기서 오클로 같은 회사한텐 엄청난 기회가 열리는 거죠.
미국 전기 소비량이 10년 동안은 조용했거든요. 근데 생성형 AI 때문에 다시 급증하기 시작한 거예요.
구글 검색보다 10배나 많다니 진짜 엄청나지 않나요? AI가 전기를 얼마나 먹는지 확 와닿죠. 몇 년 뒤면 데이터 센터 에너지 사용량이 160%나 늘어난대요. 이건 뭐 환경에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바로 이때 오클로가 해결사로 나선 겁니다. 한마디로 핵 폐기물까지 연료로 쓰는 아주 똑똑한 원자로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버려지는 핵 폐기물을 다시 귀한 에너지로 바꾸겠다는 거죠. 와, 이거 진짜 혁신적이지 않나요?
9만 4천 톤. 이게 지금 미국에 쌓여있는 핵 폐기물 양인데요. 오클로한텐 이게 다 돈으로 보이는 거죠.
오클로 말로는 이 폐기물에서 사우디 매장량의 5배에 달하는 에너지를 뽑아낼 수 있대요.
게다가 투자자들 명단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픈 AI 창업자 샘 올트먼 같은 이름들이 있으니 신뢰가 확 가죠.
하는 일이 워낙 전략적으로 중요하니까 정부 지원을 받을 가능성도 꽤 높아 보입니다. 이야기만 들으면 정말 혹하죠. 근데 이제 돈 문제를 한번 들여다봐야 해요.
시가총액이 무려 190억 달러, 주가가 폭등하면서 이제 절대 작은 회사가 아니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문제는 과연 이 정도 몸값을 할 수 있는 회사냐, 이걸 증명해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딜레마가 생기는 거죠. 비전은 엄청난데 당장 재무 상태는 좀 불안하거든요. 이미 초기에 들어간 사람들은 백만장자가 됐죠. 하지만 지금 들어가려는 사람들에겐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이게 바로 핵심 질문입니다. 엄청난 스토리를 믿을 건지 아니면 불안한 재무 상태를 볼 건지 그 싸움이죠.
결국 오클로에 투자한다는 건 이 질문에 답하는 것과 같아요. 과연 혁신 기술이 매출 0의 현실을 이겨낼 수 있을까?